지사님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먼저 앞에 단체장님들 나오셔가지고 사진 촬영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앞에, 앞에서 처리하시죠. 앞에서 좀 그럴까요? 자, 밑에 갈라요? 위에 갈라요? 밑에서, 밑에서.
왜 앞에 있는 카메라들이 빨리 오 초간 찍고 이제 카메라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계신 분들.
손 한번 잡아주시고, 예.
이렇게
예. 좋습니다. 예. 네, 됐습니다. 네. 위로 올라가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 교육발전특구 지정 관련 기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신 분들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김관영 지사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거석 교육감 참석하셨습니다. 정헌율 익산시장 오셨습니다. 최경식 남원시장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영식 완주 부군수님 오셨습니다. 서재영 무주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용두 부안군수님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어, 김관영 지사님께서 먼저 이번 교육발전특구 지정 관련해서 짧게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전북특별자치도지사 김관영입니다. 아, 올해 들어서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지역 에, 여건에 맞는 교육발전 특구 모델 발굴을 위해 뜻을 같이 해주시고 그동안 힘을 모아주신 서거석 교육감님, 또 익산, 남원, 완주, 무주, 부안 다섯 개 지역의 시장 군수님, 또 지역 대학의 총장님들, 또 지역의 여러 기업 대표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번 공모 선정은 특별자치도와 교육청, 또 시, 군, 대학, 기업과의 연대와 협력을 통한 결실이라는 점에 큰 의미가 있고 값지게 생각합니다. 특별자치도와 교육청은 지역, 지역 소멸의 위기를 교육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하고 교육발전특구 공모를 차근차근 준비해 왔습니다. 머물고 싶은 글로벌 생명경제 교육도시 전북특별자치도라는 비전으로 네 개의 추진 전략과 열 개의 과제를 발굴해서 그동안 지역 여건에 맞는 모델을 발전시키는 데 노력했습니다. 오늘 그 선정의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아, 지역이 주도하는 학교 교육력 제고를 위해서 교육청에서 추진하는 디지털 선도학교, 자율형 공립고, 신성장 산업 구조에 맞는 특성화고 재구조화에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은 교육감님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도청은 특별히 대학과 지역 인재 양성에 최선을 더욱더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대학 총장님과 협의해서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간호대 등 인기가 많은 대학들의 지역 인재 전형 확대를 위해서 전북특별법 특례안을 마련하고 전북특별법에 따라서 지역 전략, 특화산업 전문 인력 공급을 위해서 매년 대학의 학과 정원 조정도 탄력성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알아이에스 사업과 글로컬 삼십 사업을 통한 핵심 분야 인력을 적극 양성하고 대학 산학관 커플링, 지역 특성화 산업 전문 인력 양성 사업 등 지역 전략, 특화 산업, 또 천오백여 개의 기업들에게 전문 인력을 공급하는 선순환 생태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특별법에 규정되어 있는 케이팝 외국인 학교, 무주 국제 태권도 고등학교, 태권도 사관학교를 설립 추진하고 서남대 폐교 부지를 활용한 외국인 유학생 교육기관을 운영해서 조기 적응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또 유학생 유치를 위한 다양한 제도 개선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육발전 특구 시범 지역 선정은 각자가 다소 기반이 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서로가 연대하고 힘을 모으면 그 어려움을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연대와 협력의 힘을 보여준 최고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지역에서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전북특별자치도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계신 교육감님, 또 시장님, 군수님들과 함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로 교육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전북특별자치도 교육감 서거성입니다. 네, 이번에 익산시, 남원시, 완주군, 부안군, 무주군 이 다섯 군데가 교육발전 특구에 선정된 것은 전북특별자치도와 다섯 개 지자체 그리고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이 협력과 소통을 통해서 이루어낸 쾌거라고 생각합니다. 김관영 도지사님을 비롯하여 정헌율 익산시장님, 최경식 남원시장님, 유희태 완주군수님, 원익현 부안군수님, 그리고 황인홍 무주군수님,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교육 의제를 선정하고 애써주신 다섯 개 시군 교육지원청의 교육장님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긴 시간 동안 누구보다 고생했을 각 기관의 실무 담당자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전북이 교육발전 특구의 전국적 모델이 되도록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 교육감으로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지원하겠습니다. 교육발전 특구 선정은 교육청과 도청, 시군 지자체, 대학, 기업, 지역사회가 처음으로 함께 손을 잡고 협력을 시작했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전북특별자치도는 전북만의 더 특별한 교육을 펼칠 수 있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교육부의 컨설팅을 통해서 예산 규모가 확정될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 모두 합심해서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구 운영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 개선이나 특례 제한을 끌어내기 위해서 특자도 특례 발굴팀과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해당 지역이 세부 실행계획을 수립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도 교육청이 컨설팅과 피드백을 통해서 사업의 실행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 교육발전 특구도 준비합니다. 그래서 열네 개 시군 중에 이번에 참여하지 않은 아홉 개 시군도 참여할 수 있도록 소통하고 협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사님하고 교육감님은 지금 중요한 다음 일정 때문에 먼저 좀 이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말씀 많이 해주세요.
네네.
혹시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한, 한 분씩만 질문 받고 교육감님, 교육감님한테 질문하실 거 많을 거예요.
아, 그러시, 아, 그러시겠어요?
두 분, 두 분만 질문하시고, 예, 벌써 딱 있잖아요.
아, 그러시면? 네네네. 예, 예, 예.
지금 지금 특구가 우리만 선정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지역별 경쟁이 가장 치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뭐 아이비 교육이라든지 뭐 나오는 드론 교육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을 쭉 살펴봤는데 이걸로 충분히 저희가 경쟁력을 갖췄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아, 경쟁력을 갖췄다고 생각하느냐 그런 말씀이죠. 예, 그 아이비 교육은 이제 저희가 작년부터 시작을 일단 했고요. 예, 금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아이비 본부와 아, 협약을 또 맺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앞으로 그 새로운 교육 방식, 예, 그리고 평가 체계를 만들어서 우리 전북 교육의 어떤 변화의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다른 한 번 더, 더 받고. 아, 네. 오늘 교육청에서 또 출발한 기자님 오셨네요. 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특구 시범 지역으로 선정되면은 최대 백억 정도의 특별 교부금을 받는다고 들었는데요. 추진 과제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예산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전북이 예상하시는 예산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또 그 예산을 확보하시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일 년에 삼십억에서 한 오십억 정도 다섯 개의 시군이 있기 때문에 각 시군마다 아, 그렇게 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액수는 이제 최대 오십억까지 가능합니다만, 아, 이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조만간 그 교육부와의 컨설팅을 통해서, 어, 그 결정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다만 이제 저희가 그 심사 과정에서 심사위원님들이 그 최종 코멘트를, 어, 해 주셨는데 거기에서, 어, 우리 전북 다섯 개 그 지원 계획서가 너무 완벽하다. 에, 사실 심사위원들로부터 그런 평가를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예, 그런 평가를 어, 받았기 때문에 에, 최대 그 오십억에서 어, 이제 다섯 군데니까 한 이백오십억 되고요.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머지 아홉 개 지자체도 이제 이 차로 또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계산이 나오겠죠. 어, 그렇게 해주시고요. 저희는 이 교육발전 특구 성공을 위해서 우리 전라북, 에, 전북특별자치도 그리고 저희 교육청 또 시군, 에, 지자체, 대학, 기업 다, 어, 협력해서 꼭, 어, 성공적인 모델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두 분은 이석하시고요. 진행 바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정헌율 익산시장님 음, 말씀 있겠습니다.
예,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예. 아니, 이제 우리 지사님하고 교육감님이 대략적인 설명하셨기 때문에 예, 저희는 질문을 받아서 답변하는 형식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네. 정벌동, 네, 김 기자님.
어, 네, 그 교육발전 특구를 통해 가지고 예, 좀 일자리 문제는 좀 어떻게 해결을 해결 어떻게 해결을 하러 가실 것인지.
예. 예. 그 익산에 관련된 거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교육발전 특구라는 것은 지역의 교육 주체들이 협력을 해서 하나의 에, 인구 유출을 막아내고 지역에 정주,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게 핵심이거든요. 저희 익산 같은 경우는 익산의 보건의료계, 예, 아까 우리 교육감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 이제 의대, 치대, 약대, 보건, 보건대, 수의대 이런 다 있지 않습니까? 그 학과의 에, 지역 우수인재 전형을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해서 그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인구를 일단 잡겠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 이제 그 핵 특징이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사람들이 졸업하고 나서도 지역에서 취직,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에, 우리가 그 보건 헬스케어 에, 도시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그 많은 일자리들을 창출해나고 그 자리에서 취업할 수 있도록, 그리고 특히 지역의 에, 기업체들이 참여를 합니다. 이 사업에는 그 기업체들도 지역 인재들을 우선적으로 채용을 하는 그런 루틴을 만들어서 에, 지역의 인재들이 학교를 위해서 아니면은 취업을 위해서 외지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는데 초점이 있고, 익산은 그래도 그런 특징을 이용을 해서 식품 클러스터나 지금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바이오 산단이나 바이오 특화단지를 조성하지 않습니까? 그런 데를 통해서 많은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인재 유출을 막겠다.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예, 안범희 기자님.
예. 저 정헌율 시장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교육발전 특구를 통해서 익산이 얻고자 하는 것은 또 무엇이 있고 익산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예.
최경식 남원 시장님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익산이 가지고 있는 그 자원들을 다 모아서 에, 지역의 그 협업 체제, 그, 그 거버넌스를 이제 만드는 것이거든요.
아, 둘 다?
근데 이 체제는 우리 시청을 비롯해서 교육청, 대학, 기업체, 관련 공공기관들이 다 참여를 합니다. 이것을 총괄적으로 지휘를 하기 위해서 원광대학교 내에 저희들이 청주시청 같이 교육시청을 만들 겁니다. 교육시청을 만들어서 교육은 교육청에서 별도로 하는 것도 아니고 시청만이 하는 것도 아니고 대학교가 하는 것이 아닌 모든 그 참여 주체들이 거기에 참여를 해서 지역 교육을 이끌어 갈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익산의 장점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보건의료 계열 대학들이 전부 다 익산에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원을 이용을 하고, 또 지역에 또, 어, 하림을 비롯해서 에, 그, 그 대형 그 대기업들이 예, 많이 있고, 특히 지금 이제 바이오 특화단지를 우리 전라북도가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핵심이 어떻게 보면 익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면은 구태여 취업을 위해서 서울로 수도권으로 가지 않아도 되게 그런 여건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본래 우리 익산이라는 것은 예, 교육도시로 이제 명성이 나 있었는데, 교육도시라는 그 타이틀이 무너지면서 사실은 익산의 인구가 유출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명품 교육도시를 재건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남원시장님한테 넘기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남원 시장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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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죠.
벌써 넘기시게요?
<laughs> 예.
네. 네, 남원시장 최경식입니다. 먼저 그 말씀드리기 전에 어, 교육발전 특구 지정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김관영, 아까 계실 때 인사를 드렸는데, 우리 김관영 지사님하고 서거석 교육감님, 그리고 우리 신병기 남원교육지청 교육장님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 남원시가 이번 그 교육발전 특구를 지정 그 공모 사업에 적극적으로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리산권의 교육거점 도시화입니다. 첫 번째가. 어, 왜냐하면 어, 다들 이 인근에 지금 우리는 삼도가 그 같이 지리산권에 어, 공유를 하고 있는데 함양이나 산청이나 구례, 곡성, 그리고 뭐, 어, 진안, 그리고 장수, 임실, 순창 이 지역에 있는 학생들에게 뭔가 어, 기초, 즉 음, 유아 아동부터 초등 대학에까지 이르는 그 교육체계의 시스템을 우리 남원시가 갖춤으로 인해서 교육거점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어, 작년에 이제 그 글로컬 삼십 그 사업으로 사업에 대해서 이제 전북대학교하고 공동으로 해서 우리 남원 그 폐교된 서남대학교에 어, 글로컬 전북대 글로컬 캠퍼스가 생깁니다. 아까 이제 지사님께서 언급을 주셨지만은 약 한 이천이백 명 정도의 유학생들을 비롯한 외국인 학생들이 우리 지역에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그 하드웨어, 하드웨어적인 부분, 즉, 어, 서남대 폐교된 지역을 부지를 사고 어, 리모델링을 통해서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구조는 가질 수 있겠지만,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즉 그 커리큘럼을 어떤 형태로 가지고 와서 지역에 있는 인재들이 밖으로 유출되지 않을, 않게끔 할 것이냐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숙제인데, 어, 이번에 이제 작년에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 미래 체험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과기정통부의 과제를 가지고 와서 지역 내에 있는 그 교육 불균형, 즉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 불균형이 굉장히 그 극심합니다. 그게 어, 신기술, 그 즉 다시 말해서 미래기술에 관련돼 있는 이 테크놀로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교육 격차가 심하죠. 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래체험 사업을 가지고 와서 작년에 우리 시에서 삼십억 정도 예산을 가지고 교육을 시켜봤는데 생각보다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어떤 그 교육 격차에 대한 부분들을 글로컬 그 대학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초중고생들에게 뭔가 체계적인 어, 지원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가동시킴으로 인해서 어, 우리 지역 내에 그 괜찮은 좋은 인재들이 유출되지 않, 않으려고 않게끔 막는 것이 본 사업의 두 번째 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세 번째 취지는 이 교육발전 특구라는 게 그, 어, 단순히 예산 삼십억, 오십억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계기로 해서 우리 남원 시민들이 뭔가 이 교육에 대한 열의를 어, 수도권에 버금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욕구를 어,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삼고자 하는 게 세 번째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우리 남원, 이제 우리 익산시장 계시지만 우리 남원시의 인구 유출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어, 일 년에 천이백 명에서 천사백 명 정도가 그 감소가 되는데, 이 중에서 지금 자연 감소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즉 어, 인구 유출의 가장 큰 핵심은 물론 일자리지만 어, 두 번째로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우리 그 교육 환경 때문에 우리 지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보다 체계적이고 또 우리 그 지역사회에서 이런 교육 시스템을 그 접함으로 인해서 그 인구 유출을 막는 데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목표가 아니고 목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엠비씨 기자님 언급하셨던 드론에 관련돼 있는